강의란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다. 자, 청중과의 교감하는 시간이다. 강의란 설득이다. 듣는 이들과 공감하며 내가 전달하고 싶은 것들을 나누는 것이다. 아, 변화의 촉진이라. 강의란 나의 이야기가 그들의 이야기가 되는 것이다. 아우, 또 우리 되게 철학적으로 우리 최지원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른 영혼, 꽃밭에 물을 주는 것이다. 어우, 이거는 시인 감성이시네요. 시인 감성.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공감과 소통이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자, 배은숙 선생님은 강의란 이야기다, 대화다라고 얘기하셨고요. 그리고 김혜경 선생님은 설득이라고 얘기하셨어요. 설득. 그리고 우리 곽윤선님은 지식을 전달하는 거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분 안세진님은 지금 교감을 나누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고요. 공감과 소통이다. 그 다음에 지연 선생님께서는 청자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다. 청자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다. 여러분 보세요. 전달이다. 설득이다. 그죠? 그 다음에 교감이다. 그리고 영향력이다. 지금 다 다른 얘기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전달은 말 그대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이 사람이 알게끔 주는 거잖아요. 근데 설득은 내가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이 사람이 동의하고 그렇게 감정이나 의식이나 행동이 바뀌는 게 설득이에요. 그죠? 그리고 교감은 우리 감정을 나누는 게 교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의 이 단어들을 정확하게 우리가 살펴보면 조금씩 뜻은 달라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강의에 대한 개념도 조금씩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강의 스피치를 또 주제로 하는데 강의에서 스피치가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100%를 기준으로 자, 스피치가 강의에서 한 30% 중요한 것 같다. 차지하는 것 같다. 한 50%는 참여하는 것 같다. 100% 참여하는 것 같다. 이제 선생님들이 한번 퍼센테이지로 채팅창에 써보시겠어요? 아, 배은숙 선생님 100%. 오, 크게 쓰셨어요. 오, 좋습니다. 통이 크십니다. 네. 아, 곽윤선 님도 100%. 좋아요. 99.9%요? 신동희 선생님. 오, 좋습니다. 안세진 선생님 60%, 손용배 선생님 80%. 오, 좋습니다. 쭉쭉쭉쭉 답변을 주고 계시네요. 에이, 근데 100%라고 쓰셨으면 99.9%라고 쓰셨으면 스피치만 잘하면, 말만 잘하면 되는 거네요, 강의를. <laughs> 그죠? 비언어적인 것까지 하면 100%다.
그러니까 지금 많이들 얘기하셨는데 사실 지금 최저로 나온 게 60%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계신 거의 20명에 가까운 선생님들께서 60% 이상, 80%, 90%, 99.9%, 100%가 굉장히 강해서 스피치가 중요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지연 선생님은 50%, 심연희 선생님은 70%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50%가 최저예요. 그러니까 강의에 있어서 절반 이상이, 그죠? 그리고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답변하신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좋습니다. 이거는 선생님들마다 다 다르시고 이거를 몇 퍼센트 중요하다라고 제가 딱 꼬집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 이게 수학 공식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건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선생님들의 생각이 어떠하신지, 얼만큼 강의에서 스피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제가 한번 파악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걸 보시면요. 강의라는 건요. 일단은 사전적인 의미로 보자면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지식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서 가르치는 것이다 라고 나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이나 경험 등을 설명해서 가르치는 것이다 라고 나옵니다. 그런데요, 이 한자를 저희가 좀 살펴볼게요. 강의의 강자는요, 제가 강의 안에 띄워놨죠. 외울 강자, 얼굴 구자입니다. 외울 강자예요. 외우다, 배우다, 익히다, 연구하다. 그럼 의를 볼게요. 의는 아주 놀랍게도 옳을 의자입니다. 옳을 의. 놀랍지 않나요? 강의의 의가 옳을 의예요. 옳다, 의롭다, 바르다, 선량하다, 착하다. 헉, 그래서 강의는 선생님들이 말씀하신 그러한 정의들도 다 맞기는 하지만 실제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이 한자가 이 단어에 쓰인다는 거는 그 강의라는 단어가 이 한자로부터 그 뜻으로부터 비롯됐기 때문에 그 한자가 쓰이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강의라는 거는 예전에는 사실 외워서 강의를 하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리고 초보 강사들은 막 강의 내용을 달달달달달 외워요. 스크립트 써서. 그래서 외울 강자를 좀 쓰여진 것 같다라고는 판단이 됩니다. 근데 배우다나 익히다 연구하다가 있죠. 연구한 것을 나누는 행위죠. 연구하는 것을 말하는 행위가 강의인 거죠. 사실은 달달달달달달 초보 강사 때나 외우는 거지만 사실 외운 걸 그대로 말하는 건 강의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건 그냥 암기에 불과하죠. 그래서 내가 연구한 거, 내가 익힌 거. 예를 들면 제가 스피치에 대해서, 소통에 대해서, 그리고 안세진 선생님은 재테크에 대해서 연구하고 공부하고 익히신 거를 나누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의가 중요해요. 옳을 의예요. 그러니까 옳다. 내가 연구하고 익힌 거를 나누는 이 행위 자체가 옳은 행위, 의로운 행위라는 거죠. 착한 행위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식을 전달해야지, 교감을 해야지. 이렇게 단편적으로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강의를 한다는 거는 내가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옳은 일을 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아까 지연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선한 영향력을 나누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거부터가 시작입니다. 강의를 할 때 제가 이제 강의에 대한 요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거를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냐면 강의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정의 내리는 겁니다. Definition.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는 강의의 정의와 내 강의를 듣고 있는 학습자, 청중이 생각하는 강의의 개념이 다를 수 있어요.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준비한 강의 내용은 이거죠. 그러면은 이 내용에 대해서 학습자들도 청중도 함께 그 정의에 대해서 동의하고 합의를 해야 그 다음 강의를 이끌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합의를 안 하고 동의를 안 하는데 나 혼자 이거 준비했다고 열심히 준비해서 연구해서 가져왔다고 혼자 막 썰을 풀면은 결국에는 만족도가 높지 않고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어떤 강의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리더십 강의를 한다. 내가 재테크 강의를 한다. 내가 글쓰기 강의를 한다. 내가 뭐 소통 강의를 한다. 그러면은 definition, 정의를 내리는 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와 상대방이 생각하는 이 정의가 일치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 강의를 하는 데 있어서 이 강의의 목표를 함께 달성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의가 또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정의를 내리려면 제가 이 앞서서 준비한 내용도 이거를 선생님들한테 설명하기 위해서 앞에서 강의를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저는 스피치 강의라든지 소통 강의할 때도 항상 처음에 항상 정의 내리는 것부터 시작을 해요. 개념부터 정의부터 확실히 알고 가야 제대로 그 주제에 대해서 내가 이해하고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학습자와 청중에게 이 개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먼저 물으시고 그래서 그들의 생각과 관점의 차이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채팅창에서 선생님들에게 질문을 드린 거죠. 그래서 확인을 했죠.
그리고 그 생각을 모아서 목표를 일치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아, 내가 생각했던 아까는 강의는 교감하는 거야. 강의는 내 지식을 전달하는 거야. 강의는 설득하는 거였어. 이렇게 생각했던 선생님들의 정의를 다시 재정의 내리시는 거예요. 지금. 아, 나는 그냥 설득으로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선한 영향력. 아, 내가 연구하고 배운 걸 이렇게 나눠주는 옳은 행위를 하는 거였네? 라고 다시 재정의를 내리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강의할 때, 강의를 준비하실 때 꼭 definition, 정의를 꼭 선생님들께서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강의 구성이에요. Organization. 뭔가 조직화하는 거예요. 구조화하는 겁니다. 구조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 이런 표현을 써요. 아우, 굉장히 콩가루 집안이야. 이런 말 쓸 때 있죠. 아우, 저 집안은 진짜 콩가루 집안이야. 막 이런 거. 그러면은 콩가루 집안이라는 게 어떤 집안을 말하는 건가요? 우리 최지연 선생님, 음소거 해제하시고 한번 답변 주실래요? 저 집안은 콩가루 집안이야. 우리 이런 말 쓰잖아요. 뭐 드라마에서도 나오고. 어떤 집안을 이야기하는 건가요?
글쎄요, 가족을 예를 든다고 하면 구성원들 간에 뭐 이런 합치나 합의가 없이 뭐 각자 놀거나 아니면 다른 의견을 전한 뭐 그 정도일까요?
아, 좋습니다.
네.
합치나 합의가 안 되고 그냥 따로 노는 이런 거라고 얘기하셨어요. 그죠? 아우, 우리가 콩가루 집안이야 이렇게 얘기하고요. 반대로 어떤 개념이 있냐면, 아우, 뼈대 있는 집안이야 이런 얘기를 해요. 뼈대 있는 집안이야. 그죠? 이런 표현을 우리가 구어적으로 씁니다. 그럼 비교를 해볼게요. 뼈대라는 건 우리 몸도 관절, 뼈가 이렇게 우리 몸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립을 하고 있는 거죠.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뼈대가 있다라는 거는 체계, 서열이 제대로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뼈가 없고 뼈대가 없고 걔가 으스러졌어. 뼈 으스러지면 어때요? 가루가 되죠. 가루가 되죠. 콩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 게 아니라 부셔지면 가루가 되죠. 그러니까 콩가루 집안은 서열, 체계가 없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 강의를 할 때, 강의가 굉장히 좋다, 흐름이 좋다, 아, 강의 잘한다라는 평가를 받을 때 하나의 요소가 구성인데요. Organization, 강의가 뼈대가 있느냐, 즉 체계가 있느냐, 조직화가 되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이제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뼈대 있는 집안은 어때요? 장남, 첫째가 둘째, 둘째가 있고 셋째가 있으면 막내가 첫째, 장남한테 까불지 않아요. 그거는 거의 뭐 무시하는 거잖아요, 서열을. 그쵸? 그런 게 없어. 우리 보통 뉴스나 드라마 보면은 거의 뭐 이거는 부모 자식도 없고 막 어떤 그 문제가 되는 그런 자식들의 사건들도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자식이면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데 어때요? 막 그렇지 않은 일들이 발생을 하죠. 서열을 무너뜨린 거죠. 그래서 이 구성이라는 거는 강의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때 구성을 할 때 AMD로 조직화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제가 명칭을 만든 건데요. A는 에피타이저입니다. 에피타이저. 강의를 구성하실 때 항상 도입부에서 사람들의 식욕을 돋울 수 있는 에피타이저를 준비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M은 메인 디시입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메인 디시. 내가 전달해야 되는 그 중요한 내용. 그 다음에 D는 디저트입니다. 그래서 강의가 딱 메인 디시 다 먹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음미할 수 있게끔 강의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고 성찰해보고 의미를 좀 가질 수 있게끔 디저트를 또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의를 딱 준비한다 그러면 일단 AMD를 먼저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M, main dish 부분의 핵심을 세 가지로 추려주시면 좋습니다. 인간은 그 기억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것을 기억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항상 세 가지의 핵심을 추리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어떤 그 안에 내용이 다섯 가지가 물론 들어갈 때도 있어요. 프로세스를 뭘 설명을 하신다든지 할 때. 근데 최대한 줄여서 세 개의 카테고리로, 세 개의 범주로 좀 줄이시면은 훨씬 마지막에 정리할 때, 그리고 학습자가 이해할 때 훨씬 더 기억 효과가 뛰어나요. 세 개 이상 가면 잘 기억이 안 나니까. 그래서 구성은 내가 뼈대 있는 강의를 하기 위해서 구성은 AMD로 내 강의가 상대방한테 코스 요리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의의 큰 그림은 이렇게 AMD로 생각을 해 주시고요. 그 안에 본론부는 세 가지로 핵심을 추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오늘의 강의는 첫 번째, 강의 스피치에서 중요한 것 첫 번째, 정의. 두 번째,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구성. 세 번째, 이 다음에 말씀드릴 전달.
이 세 가지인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아마 끝나시면 선생님들이 그 세 가지가 기억에 나실 거고요. 제가 정의에 대해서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하나 정도는 기억하실 거고, 구성에 있어서도 AMD 하나 정도는 기억에 나실 거고, 아, 콩가루 강의를 하지 말자. 아, 뼈대 있는 강의를 하자. 이거는 확실히 기억을 하실 거예요. 세 번째, 전달 부분에서 또 중요한 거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세 가지로 핵심을 추리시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추린 거에 대해서 이제 넘버링을 하시면은 훨씬 좋습니다. 첫 번째는 정의입니다. 두 번째는 구성입니다. 세 번째는 전달입니다. 이렇게 넘버링을 하시는 거예요. 숫자를 이렇게 이용하면 좋은 점은 첫 번째 굉장히 체계적으로 보여요. <laughs> 체계적으로 보이고 들려요. 그리고 내가 그걸 말할 때도 이렇게 흐름을 잡아서 말을 하기가 수월합니다. 넘버링을 했을 때, 그렇지 않을 때보다. 자, 지금은 이걸 말씀드릴게요. 자, 이 다음은요, 이러이러합니다. 마지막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첫 번째는 뭐고요? 두 번째는 뭐고요? 세 번째는 뭡니다. 이렇게 했을 때 훨씬 말하는 사람도 강사도 굉장히 조리 있게 말의 흐름을 잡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제에 적합한 순서로 체계를 잡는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안에 핵심을 세 가지로 추리고 넘버링을 하시는 건데 그 안에 본론부 내용을 조직하실 때 이거는 사실 내용이 조금 더 많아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가장 쉬운 거는 시간적인 순서로 흐름을 잡으시는 게 있고요. 시간 순으로. 그 다음에 공간 순으로 흐름을 잡으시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원인과 결과, 이렇게 인과관계로 흐름을 잡으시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안의 내용은 당연히 선생님들이 요 시간 혹은 공간 혹은 인과관계 이게 좀 대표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체계를 잡아갈 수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그래서 중요한 구성입니다. 구성. 세 번째가 이제 딜리버리입니다. 딜리버리. 사실 우리 요새 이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여기저기 많이 듣고 관련된 강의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런 얘기를 해요. 제품이 아무리 좋으면 뭐해. 그게 마케팅이 돼야 사람들이 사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달은 좀 마케팅 같은 거하고 좀 비슷한 맥락이에요. 왜냐하면 강의 컨텐츠가 너무 좋고 구성을 짜임새 있게 구조화해도 그걸 딜리버리, 제대로 전달을 안 하면 아까 안세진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관객을 막 휘어잡고 <laughs> 막 집중해서 이거를 가져갈 수 있도록 내가 딜리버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사실은 너무 좋은 컨텐츠도 그게 이렇게 사장이 되거든요. 여기 계신 선생님들은 지금 다 자기 개발 열심히 하고 열심히 공부를 하시기 때문에 진짜 이 수준이 높으세요.
보통 그런 분들 막 고집스럽고 독단적이고 막 이런 분들은 정말 주관이 뚜렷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선택이 확실하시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독단적이지 않은 분들은 오히려 반대로 결정장애가 있어요. 나는 괜찮아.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그래서 독단적인 게 꼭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우리가 모든 면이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일장일단이. 그래서 긍정적인 면을 바라봐 주는 거예요. 일장일단이 있는데 밝은 면만 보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저도 이렇게 조명에 제 얼굴이 화사하게 비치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이 뒷부분에는 그림자가 져 있죠. 그래서 항상 빛은 그림자를 동반합니다. 그래서 일장일단이 있기 때문에 내가 밝은 부분, 긍정적인 부분을 보고 이야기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스피치에 있어서는 긍정화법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말의 속도, 말투, 그리고 강조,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강조할 때, 강의하시는 데서 강조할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키워드의 첫 음절에 액센트를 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 아나운서, 방송인들이 모두 공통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가장 중요한 단어, 핵심 단어, 키워드의 첫 음절을 강세, 액센트를 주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제가 얘기를 할 때, 여러분 강의를 할 때는요, 정의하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 부분에 있어서 organization, 구성하시는 게 중요하고 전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렇게 물 흐르듯이 쭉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강의할 때는요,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정의, 정의, 정의 이게 아니라 정의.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구성. 세 번째는 전달, 전달. 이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피치를 하실 때, 강의를 하실 때 중요한 단어, 핵심어의 첫 음절, 강세를 주시게 되면은 그 부분에 강조가 되기 때문에 듣는 학습자한테 그 내용이 굉장히 전달이 잘 돼요. 내가 꽂아주기 때문에 귀에 쏙쏙 꽂힙니다.
내가 안 꽂아주는데 어떻게 귀에 걸려요. 그분들이 집중도 안 하고 멀티플레이로 딴 거 하면서 들으면 하나도 강조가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퍼포먼스가 좋은 강사들, 김미경, 김창옥, 그리고 설민석 이런 강사분들 보시면 굉장히 막 목소리 톤의 변화도 있고 속도의 변화도 있고 크기의 변화도 있잖아요. 근데 말에 항상 이렇게 강세를 주면서 중간중간 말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그게 말을 강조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좀 나오는 부분도 있고 연기가 가미됐을 때 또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부드럽게 쑥쑥 가시는 것보다 꽂아주셔서 상대방 학습자의 귀에 쏙쏙 꽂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딜리버리, 이 전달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이 스토리를 꼭 담으시라는 거, 그리고 이런 스피치적인 요소를 꼭 여러분이 잘 활용해 주시라는 거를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토리가 실제로 우리의 우뇌를 자극하는, 감성을 자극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스토리가. 그래서 이성적인 어떤 뇌를 갖고 있는, 좌뇌형을 갖고 있는 분들은 어차피 우리가 준비한 내용, 지식적인 내용에 꽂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과학적인 이론, 근거, 통계, 이런 거에 좀 꽂혀요. 근데 그런 것들은 준비를 기본적으로는 좀 하시죠. 근데 이제 스토리라는 거는 우뇌형의 학습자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이 두 학습 유형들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그래서 딜리버리 할 때 꼭 활용을 하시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 스토리를 통해서는 하나의 메시지만 전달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아까 스피치적인 요소 제가 설명드렸지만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을 정리해 드리고 싶어요. 들리게 말해야 듣는 거예요. 그리고 보여주면서 말해야 듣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보여주면서 말하는 거는 이렇게 강의안 자체가 아무래도 없을 때보다는 우리 눈에 시각적으로도 보여지기 때문에 더 집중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도 강사 자체가 이렇게 자세라든지 제스처라든지 표정이라든지 그리고 동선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강의안만 너무 잘 만들지 마시고 내가 메신저잖아요. 내가 강사잖아요. 강연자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제스처, 눈빛, 자세, 동선 모든 걸 활용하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을 잘한다 하는 정치인, 연설가, 강사들의 사진을 보시면 대부분 이렇게 바디랭귀지 보여주는 말하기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스티브 잡스 하면 다 이런 모습이 떠오르실 거고요. 오바마 해도 이런 모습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우리 최지원 선생님이 강의하셨을 때는 어떤 사진들이 많이 찍힐까요? 손영배 선생님이 강의하실 때.
그리고 안세진 선생님이 강의하실 땐 어떤 모습이 많이 찍힐까요? 그죠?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죠? 보통 강의 경험이 별로 없거나 바디랭귀지를 많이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 허리선 아래에서 보통 손이 움직이거나 아니면 아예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사진 자체도 정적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피치 할 때 딜리버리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쭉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강의 스피치. 그래서 강의에 있어서 일단 중요한 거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기억하시겠죠? 그쵸? 자, 첫 번째는 정의 정확히 내려서 일치시키는 거. 자, 두 번째는 구성. 그래서 AMD. 그렇죠? 그리고 핵심은 세 가지. 그리고 세 번째는 딜리버리, 전달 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선생님들께서 계속 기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